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3장 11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91면과 192면 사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지난 주에 우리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40여 년 동안을 걷지 못했던 그러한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로 인하여 일어나 걷게 되어지는 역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사람의 인생이 곧 우리와 같은 인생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걸어다니는 사람이지만 솔직히 걷는 게 걷는 게 아닙니다. 보는 게 보는 게 아니고요. 왜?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는 좀 걷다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얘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모든 속박과 구속에서 자유함을 얻었고, 진정 일어나는 사람, 진정 보는 사람, 진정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되는 은혜를 누렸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사람은 성전에 들어가서 찬양하고 뛰고 걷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40년 동안이나 그 성전 미문에서 구걸을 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지역에서 꽤 유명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성전 안에 들어와서 뛰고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은혜였고 그들에겐 놀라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자리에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모인 사람에게 하셨던 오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되어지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오순절날 했던 설교가 있습니다. 오순절날 했던 설교 2장에 있는데요. 그 설교와 크게 중심적인 내용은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 나면서부터 서지 못했던 사람이 서서 뛰고 찬양하는 그런 기적 때문에 사람이 모인 겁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죠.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시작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분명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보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누가 봐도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이렇게 세운 것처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 그렇다라고 얘기해도 크게 다를 큰 죄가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리에서도 베드로는 분명히 깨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 뒤에 예수님의 그러한 여러 억울한 일들, 너희들이 빌라도도 죄를 정하지 않았는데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 그러나 그것도 너희들이 모르고 한 일인 줄로 아노라. 다 예비되어진 일이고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데 너희들이 이제 돌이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믿어라. 이제 이런 쭉 진짜 복음의 진수 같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다시금 깨달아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 신앙의 중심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결국 베드로가 자기가 이렇게 세웠지만 그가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리고 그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때도 그걸 거부합니다. 그걸 뭐 좀 내가 뭐 기도했더니 감동이 있고 뭐 내가 뜨거움이 있어서 내가 기도했더니 됐다, 내가 이렇게 세웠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뭔가 주어가 아사마사마하게 얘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베드로는 명확했다는 거죠. 이 모든 일들의 과정들이 자기의 몫은 어떻게 보면 1%, 0.1% 정도 될까요? 왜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를 보느냐? 우리가 한 거 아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되어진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도 믿어야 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그리스도이냐? 모세로부터 아브라함 또 사무엘에 이르기까지 성경에서 말한 모든 것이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다시금 재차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다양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나게 되고 여러 가지의 원함들을 갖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린 자칫 이 중심을 잃을 때가 생기곤 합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예배 안에 나는 있습니다. 은혜는 있습니다. 받고 싶은 복은 있습니다. 하나님도 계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행을 합니다. 착한 일을 하는데 우리의 착한 희생과 헌신이 있고 그들의 기쁨과 감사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가 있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한 자녀들에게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나누기도 하고 기도도 하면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도요, 성경을 읽는 가운데 나는 있고 말씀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왜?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러한 삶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있음을 어렵지 않게 깨닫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과연 얼마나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능력이 있는 것으로 다가올 수 있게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건요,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핵심적인 우리의 신앙의 길을 붙잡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능력의 시작을 우리가 핵심적으로 붙잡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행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식으로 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승리를 얻을 때 뭘로 승리를 얻을 수, 돈으로 승리를 얻을 수도 있고 힘으로 승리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승리는요, 영원한 승리가 아닌 거예요. 이겼다 지고 졌다가 이긴 그런 수없이 많이 반복되어지는 그런 사이클에 우리가 갇혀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를 얻는 승리는 우리의 진정한 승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승리를 거둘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빼고 그냥 승리를 거두고 그냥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없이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그냥 은혜라고 생각하며 감사할 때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핵심을 보게 됩니다. 우린 싸워도요, 예수의 이름으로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싸우는 건 이렇게 막 영적 싸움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다툼. 그래서 우리 기독교, 우리 한국 교회 역사, 교단의 역사를 보면 교단이 막 분립하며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대부분 어떻게 나눠지느냐면요, 대한예수교 장로교회랑 대한기독교 장로교회가 나눠집니다. 예수교와 기독교가 싸운다고 우스갯소리로 하게 됩니다. 우리는 나눠져도요, 핵심 가치만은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서로의 뜻과 의견이 맞지 않아서 우리가 예수교 장로회, 기독교 장로회로 나눠지지만 예수와 그리스도가 그 핵심적인 가치 가운데서 놓쳐지지는 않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단이 분립되고 나눴지만 그것이 분립만, 그 파열만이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하여 확장되어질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의견이 맞지 않아서 조금 다퉈서 나눠지기도 하지만 그 핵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놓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토요일 날 새벽에 시편 37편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눴는데요. 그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악인에 대한 얘기들을 쭉 적습니다.
그러고 나면 5절부터 의인에 대한 얘기를 적을 그런 순서와 차례가 되어질 터인데, 그 시편 37편은 의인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한 얘기들을 쭉 훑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학자들이 37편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왜요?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신학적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왜 그럴 수 있느냐? 선한 사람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선한 사람의 핵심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잃지 않는 겁니다. 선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대단한 능력을 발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건 경험으로 가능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내 죄가 깨달아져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먼저 경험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게 깨달아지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인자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부족함으로 나가면 능력을 원할 겁니다. 하나님 이게 부족합니다. 들어주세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신앙의 기본적인 첫걸음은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닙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우리, 하나님 앞에 미처 간구할 자격조차도 없는 우리, 그런 우리가 깨달아지고 그 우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십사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그것이 의인의 시작이고 복 있는 사람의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 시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모든 신학자들이 얘기하기를 모든 성경은 한 가지에 집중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적고 있는 것입니다. 딱 한 글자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다양한 얘기가 있어요. 뭐 역사 얘기도 있고 시편도 있고 지혜서도 있고, 이게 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라고 얘기하지만 그걸 그렇게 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강한 믿음이 되어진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때론 우리가 여러 가지의 관심들, 바쁜 어떠한 흐름들 가운데 이걸 놓치고 그냥 표면적으로 그 겉핥기만 하고 갈 때가 있어요. 내가 무언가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바랄 때, 그럼 그 능력의 하나님만 붙잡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말아요. 이러한 것들이 표면적으로 이루어지면요, 이건 굉장히 다른 여타의 종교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의 신앙이 다른 종교들과 다른 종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고 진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사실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삶의 자리에서 부딪히고 당하는 모든 삶의 자리, 어떻게 거기서 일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느냐, 찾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모든 그런 자리에서 능력을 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서 우리의 능력이 있음을, 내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사실들. 내가 오늘 이렇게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고 여기서 무슨 깨달음을 받아서 뭔가 영적인 깊이를 알아간다라고 했을 때도 그 모든 우리의 깨달음, 우리의 선행의 바탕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있음을 우리는 늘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게 깨달아져야 우리의 신앙이 세상의 것들로부터 휘둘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휘둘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달콤한 이방 우상의 그러한 속상임으로부터 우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늘 그런 말씀 하잖아요. 우리가 늘 신비롭고 막 응답되고 이런 거에 우리가 솔깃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유혹부터 우리는 넘어가지 않는 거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이 오늘은 동쪽으로 가지 마세요. 친구 그런 소리 하냐고. 동쪽으로 갔더니 사고를 당한 거죠. 뭔가 찝찝하죠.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이 이번에 서쪽으로 가지 마세요. 뭐 그런 점쟁이 같은 얘기를 하냐고. 그 서쪽으로 갔더니 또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오늘은 교회 가지 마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이거. 아니, 여기 이 사람 말대로 두 번이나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오늘 교회 가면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아, 교회 오늘은 빠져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은요, 쉽게 되는 거예요. 금방 넘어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의 신앙이 세워지면 거기에 가서 무엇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은 늘 잘되고 복받고 세상에서 늘 높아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게 결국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걸음을 통하여 이루어진 거잖아요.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하지 않고 모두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사랑 때문에 오신 그 걸음이 되어졌을 때 거기서 매맞고 거기서 피 흘리고 거기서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잘못된 길이 아니었죠. 괜히 온 길이 아니었죠. 결국 그 길을 통하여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런 힘이에요. 내가 여기 가면 오늘 잘 못 될 거야. 어떤 사람이 얘기했을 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내가 가야 될 길이라면, 오늘 예수님이 내게 원하시는 길이라면, 또한 내가 하나님께로 받았던 사명이라면 그곳에 어떠한 일들이 예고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게 있고 그리스도가 내게 주신 은혜가 있을 때 그를 위하여 피 흘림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중심들을 얻게 되어지는 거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 뒤에 보면 나오잖아요. 올라가면 네가 결박될 것이다. 묶여 나갈 것이다. 그때 사도 바울이 아, 이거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예고해 주신 거라고 생각하면 딴 길로 가라는 얘기인가 보다. 가지 말라는 얘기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저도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데 왜 가지? 왜 사람 걱정시키겠고 왜 가지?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잘 살려고 믿은 게 아니었거든요. 안 다치고 복음을 전하려는 게 그의 중심이 아니었거든요. 그를 위해 목숨을 바쳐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그렇게 괴롭혔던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러한 자기를 용서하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복음을 위하여 죽는 그 걸음이 두렵지 않은 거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걸음 때문에 피해를 당하는 것이 겁나지 않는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모든 자리에서 그 중심 가운데 있어져야 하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으면 우리는 길을 잃는 겁니다. 말씀을 들어도 좋은 소리를 듣는 것에 불과한 것일 겁니다. 우리가 많은 헌신을 해도 그냥 세상에서 얘기하는 봉사에 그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일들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섬기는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 내가 오늘 말씀을 읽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오늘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러한 중심을 잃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믿음의 자리에서 능력이 있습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베드로 이 설교를 통해서 5,000명을 믿게 합니다. 솔직히 그 2장에 했던 설교랑 중심이 내용이 비슷하거든요. 제가 똑같은 설교 두 번 하면 은혜 받으시겠습니까? <laughs> 쉽지 않죠. 그런데 비슷한 내용의 설교를 했지만 여기에 사람들이 감동을 받죠. 수사학적으로 화려해서 논리가 확실해서 아니라는 거죠. 베드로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은 뜨거움이 있었으니까 그게 능력이 되어지는 거죠. 나면서부터 서지 못했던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베드로가 정말로 주고 싶었던 건 치유, 회복 그것이 아닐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고 싶은 그 뜨거움, 그 뜨거움이 그를 그곳으로 인도하고 그러한 역사의 도구로 삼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여러 가지 영향력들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영향력들 가운데 가장 강력한 영향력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내고 전하는 것입니다. 내 선한 무슨 행위들, 선한 행위들은 향기와 같을 것입니다. 처음엔 향기롭지만 오래 기억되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될 때 그리스도께서 그 일들의 주관자가 되어지시고 그 우리의 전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달콤한 위로, 격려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이름, 이게 먹힐까? 이게 저 사람한테 통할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태까지 그 일들을 해온 겁니다. 다른 무슨 환경, 좋은 뭐 조건들 이런 걸로 복음이 지금까지 지나간 게 아니에요. 아주 지혜로운 말씀 때문에 복음이 지금까지 전해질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교회가 힘있고 교회가 아름다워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들이 착하고 선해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5,000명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품고, 우리가 앞으로 또 한 주간 세상에 살아나갈 때 우리는 청운교회 교인인 건 잘 기억하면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해야 될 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으로 기뻐하고 그 이름으로 살아가고 그 이름을 자랑하고 그 이름을 전하려고 할 때 오늘 베드로 사도에게 일어났던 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그때 얘기할 겁니다. 왜 나한테 이러냐고? 왜 나를 주목하느냐고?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